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 요한복음 7장 30절에서 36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어떤 예루살렘 사람이 그리스도는 어디로부터 왔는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방식으로 나타나야 하는데 자신이 예수의 출신과 배경을 다 알고 있는 걸 보니 예수는 그리스도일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모른다, 이런 의미라고 했죠. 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분, 곧 아버지를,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버지를 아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 보냄을 받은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신 그런 분이시니까요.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이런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잡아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당국자들에게 넘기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기원이 지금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 말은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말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화가 난 겁니다. 그러나 서로 눈치만 볼 뿐 예수님께 손을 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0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들이 예수님을 잡고는 싶지만 잡지 못했던 이유는 거기에 모인 무리 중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이 많다는 이유로 그리스도가 확실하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7장 31절이죠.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이 사람들의 믿음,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이 믿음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믿음의 종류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지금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냐라는 것을 예수님을 믿는 근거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누가 설사 그게 그리스도라고 해도 이 사람보다, 예수보다 더 많은 표적을 행할 수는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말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기적을 많이 행하는 이 사람이 그리스도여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 상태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고자 하나 손을 댈 수 없었던 이유를 이 사람들 때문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해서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의 때는 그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죽게 되시는 그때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때는 환한 군중이나 또 당국자들이나 통치자에 의해서 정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미 정해두신 시간이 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루어 가시는 그런 시간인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수님을 둘러싸고 군중들 사이에 일어난 이 소동은 소위 이스라엘의 당국자들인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사람을 보냅니다. 요한복음 7장 32절입니다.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당시 성전에는 성전 안팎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성전 경비대를 운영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 경비대가 상주했는데 이들은 레위인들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도 성전 경비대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는 나름의 공권력을 가진 사람들인 겁니다. 그냥 수하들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잡고자 하면 예수님을 얼마든지 잡아서 당국자들을 앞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성전 안에서는 경찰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성전 경비대들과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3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께 돌아갈 때가 있다는 것과 그때가 멀지 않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때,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때. 그때는 고난과 고통의 때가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때 십자가의 죽음이 자신이 감당해야 할 고난이나 비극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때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명의 내용과 그 일의 결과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건이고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보내신 사람들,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허락되고 그렇게 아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7절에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신 말씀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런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도망치려는가 보다 이렇게 오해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7장 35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이건 이스라엘에 살고 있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외국에 사는 유대인들이나 아니면 이방인들에게 가려는 거냐. 그래, 거기 가면 예수님 말을 좀 호의적으로 들어줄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 이런 식의 어떤 조롱 섞인 말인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책망하고 거부할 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하는 말, 조롱으로 던지고 있는 그 말이 마치 예언처럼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터무니없어 보이는 그 일, 유대인이 가서 이방인들을 가르치는 일, 그 일이 예수님께서 의도하시는 일이고 또 그게 교회에게 맡기신 사명이죠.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유대인들은 자신들도 <laughs> 모르는 사이에 예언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분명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입니다. 사람으로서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고 아픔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단순히 육체의 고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하나님께 버림받고 외면받는 일입니다. 한 번도 단절된 적 없으셨던 아버지와 아들이, 언제나 하나였던 아버지와 아들이 끊어지는 사건이 십자가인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내 아버지여 만일 이 잔을 내게서 옮길 수 있으면 옮겨달라고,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의 기도는 그렇게 끝나지 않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로 끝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얼마나 큰 고통의 길이고 아픔의 길인지 고난의 길인지 아시지만 그 길을, 그 고통을 감당하기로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그 고통의 길을 감당하실 수 있으셨던 걸까? 바로 그 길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길이 우리를 그곳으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예수님이 오신 곳으로 가게 하는 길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죠. 우리 요한복음 6장 54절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
요한복음 6장 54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 안으로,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길을 가기로 하시는 겁니다. 그 길을 가시는 겁니다. 가시는 모든 걸음이 그때를 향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에게 그 길은 고난의 길, 비극적인 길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자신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는 길이었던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앉게 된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clears throat> 에베소서 2장 4절 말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늘에 앉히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길에 우리를 데리고 가시는 겁니다. 그렇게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라고 했던 유대인들의 헛된 조롱의 말이 예언이 되어 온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 안에 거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증거이죠. 우리의 존재가 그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길의 의미가 무엇인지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셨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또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셔서 하나님께 돌아가심으로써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앉은 사람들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하늘에 앉아 있는 존재입니다. 비록 우리는 세상에 속해서 세상의 흐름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속한 시간은 이 세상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간인 겁니다. 우리가 속한 나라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나라 백성의 복됨과 영광을 누리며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